신사분들께, 저는 십 년 이상 노년층 건강 분야에 몸담아온 의사입니다. 그 여정 동안 저는 수천 가지의 이야기, 즉 인생의 절반을 지나온 신사분들께서 좀처럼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하는 내밀한 고민들을 듣고 또 들었습니다. 혹시 사적인 순간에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결국 빠른 것과 느린 것 중 어느 쪽이 정말로 내 아내를 가장 행복하게 만들까? 이것은 사소한 질문이 아닙니다. 자신감, 교감, 그리고 세월에 따라 우리 몸의 변화가 시작될 때 느끼는 매우 현실적인 걱정의 핵심을 건드리는 질문입니다. 신사분들께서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나이가 들면서 그 형태만 바뀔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빠르고 강력한 퍼포먼스가 남성성의 상징이라고 믿습니다. 다른 분들은 느리고 차분한 것이야말로 섬세함의 열쇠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과학은 이에 대해 무엇이라 말할까요? 성의학 저널 Journal of Sexual Medicine에 발표된 한 간결한 연구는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여성의 만족도는 단 하나의 황금 속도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복잡한 여러 요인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신사분들을 모시고 이 문제에 대해 깊이 파고들고자 합니다. 딱딱한 의학 용어를 쓰는 의사로서가 아니라 친구이자 동반자로서 말입니다. 우리는 현대과학과 제가 직접 목격한 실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이 질문의 껍질을 한 겹씩 벗겨볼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드립니다. 인내심을 갖고 이 글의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저는 여러분이 관계 속 친밀감과 교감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놀라운 비밀, 한 가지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리고 아마 우리 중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바로 느림의 가치입니다. 대중문화 속에서 우리는 종종 속도와 힘에 집착하지만 사랑의 기술, 특히 두 사람이 오랜 세월을 함께 했을 때 느림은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과학적으로 여성의 몸은 남성과는 다른 방식으로 흥분하고 절정에 이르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성의 흥분은 비교적 빠르게 일어날 수 있지만 여성은 신경계와 혈관계가 반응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물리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뇌는 안전하고 존중받으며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껴야 합니다. 신사분들께서 차분하고 부드럽게 시작할 때 여성의 몸은 사랑 호르몬 또는 포옹 호르몬이라 불리는 옥시토신을 분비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옥시토신은 유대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여 저, 절대적인 신뢰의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동시에 느린 속도는 민감한 부위로 혈액이 충분히 순환되도록 하여 자연스러운 윤활 작용을 돕습니다. 이는 호르몬 변화로 건조함을 겪을 수 있는 갱년기 및 폐경기 여성에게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육십 대 초반에 성공한 사업가였던 한 환자의 사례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는 깊은 고민에 빠진 얼굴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침실에서 실패하고 있는 것 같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아내가 그것을 원할 것이라 생각하며 젊었을 때처럼 사랑을 빠르고 강렬하게 하려고 항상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아내는 점점 멀어졌고 그는 늘 압박감과 피로를 느꼈습니다. 저는 시간을 갖고 그와 대화하며 다른 접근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그것을 단거리 경주로 보지 말고 댄스 파티로 생각해보라고 말입니다. 목적 없는 애무, 느린 키스, 그리고 보통은 잊히기 쉬운 목덜미, 손목 안쪽, 발바닥 같은 곳을 어루만지는 것으로 시작해보라고요. 아내의 숨소리에 귀 기울이고 피부의 변화를 느낄 시간을 가져보라고 조언했습니다. 몇 달 후 그는 입가에 미소를 되찾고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와 진정으로 연결된 기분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가 말했습니다. 아내가 필요했던 건 영웅이 아니라 인내심 있는 댄스 파트너였다는 것을요. 하지만 느림에만 집중하는 것 역시 잠재적인 위험, 즉 단조로움을 안고 있습니다. 만약 느림이 항상 반복되는 시나리오를 의미한다면 그것은 지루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결책은 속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느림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공간을 바꿔보거나 다른 종류의 마사지를 시도하거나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거나 혹은 단순히 사랑의 말을 속삭일 시간을 가져보세요. 차분함 속의 다양성은 매번의 가까움을 새로운 발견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빠름은 완전히 잘못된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문제의 다른 면, 놀랍고도 흥미로운 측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때로는 인생에서 갑작스러운 열정, 빠르고 간결한 폭발이 매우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생물학적으로 빠르고 흥겨운 사랑은 흥분, 보상, 설렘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과 아드레날린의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는 강장제와 같아서 일상의 익숙함을 깨뜨립니다. 아이들이 집을 비웠을 때 소파에서의 급한 사랑이나 바쁜 하루를 시작하기 전 아침의 즉흥적인 순간은 잊지 못할 추억, 두 사람만의 달콤한 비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열정이 시간이나 일상의 습관에 의해 꺼지지 않았음을 확인시켜 줍니다. 혹시 두 분의 잠자리가 너무 의식처럼 변해버렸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주말까지 기다려야 하고 완벽한 공간이 있어야 하며 좋은 기분이어야 한다는 바로 이러한 압박감이 때로는 자연스러움을 죽입니다. 이런 경우 빠름은 해방의 행위이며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원해, 바로 여기서, 바로 지금이라는 선언입니다. 제게는 거의 사십 년을 함께한 또 다른 환자 부부가 있습니다. 그들은 불꽃이 거의 꺼져가는 것 같아 저를 찾아왔습니다. 모든 것이 정해진 일정대로 매우 규범적이지만 놀라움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스스로 만든 규칙을 깨보라고 제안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라고 말하지는 않고 단지 스스로에게 조금 장난스러워질 기회를 주라고 조언했습니다. 얼마 후 아내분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남편이 부엌에서 수도꼭지를 고치느라 낑낑대고 있을 때 그녀가 갑자기 뒤에서 그를 와락 껴안았다고 합니다. 그 작은 제스처가 부엌에서 바로 웃음이 가득하고 다소 서툰 빠른 사랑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완벽하진 않았지만 정말 살아있는 기분이었어요. 물론 빠름에도 중요한 주의사항이 따릅니다. 가장 큰 위험은 남성의 만족에만 초점을 맞춰 여성의 필요를 무시하는 이기적인 행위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위에서 언급했듯이 여성은 몸이 준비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윤활 없이 너무 갑작스럽게 시작하면 고통과 불편함을 유발하여 장기적으로 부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결책은 두 단어에 있습니다. 소통과 준비. 빠른 사랑 중에도 깊은 키스, 몇 마디의 열정적인 말, 혹은 고품질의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빠르다는 것이 성에 없다는 의미는 아니며 짧은 순간에 열정을 응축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빠름과 느림이라는 두 개념을 모두 뛰어넘는 더 깊은 진실에 도달하게 됩니다. 진정한 해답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리듬의 결합과 변화에 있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좋은 음악은 감미롭고 낮은 음만 있는 곡도 아니고 몰아치는 리듬만 있는 곡도 아닙니다. 그것은 조화이며 클라이맥스와 고요함 사이의 섬세한 전환입니다. 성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경과학은 우리 뇌가 새로움을 갈망한다고 말합니다. 하나의 행동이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면 뇌는 점차 익숙해지고 반응은 무뎌집니다. 한 번의 관계 동안 리듬을 바꾸는 것, 즉 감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매우 느리게 시작했다가 감정을 고조시키기 위해 속도를 높이고 다시 순간을 연장하기 위해 속도를 줄이고 마침내 함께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은 훨씬 더 풍부하고 예측 불가능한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두 사람 모두가 매 순간 서로에게 집중하고 호기심을 갖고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게 합니다. 이것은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상대방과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는 예술입니다. 전직 엔지니어였던 제 환자 한 분은 모든 것을 매우 논리적이고 절차에 따라 접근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풀어야 할 수학 문제처럼 여겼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고 최종 결과에 도달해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아내는 그가 진정으로 자신과 함께 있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그에게 비유를 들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을 설계도처럼 보지 마시고 아름다운 해안도로를 운전하는 것처럼 생각해 보세요. 경치를 즐기기 위해 아주 천천히 가고 싶은 구간도 있고, 속도감을 느끼기 위해 약간 가속 페달을 밟고 싶은 직선 구간도 있으며, 멋진 전망이 있는 곳에서는 아예 멈춰서 즐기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 이미지는 그가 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내로부터 오는 작은 신호들, 한숨, 가볍게 손을 쥐는 힘, 눈빛의 변화에 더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경직되게 이끌기보다는 아내와 함께 춤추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리듬을 만들려고 노력할 때의 위험은 무엇일까요? 바로 계산적인 태도입니다. 만약 지금 내가 빨라야 하나 느려야 하나 너무 집중한다면 여러분은 다시 퍼포먼스의 덫에 빠져 자연스러움을 잃게 될 것입니다. 해결책은 본능과 교감을 믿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더 많이 느끼세요. 가장 멋진 친밀감은 두 사람이 함께 즉흥적으로 연주하며 자신들만의 음악을 만들어갈 때 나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술, 빠르고 느린 리듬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요소를 놓친다면 무의미해집니다. 바로 사랑의 성공 구십 퍼센트를 결정하는 요소, 즉 마음과 감정입니다. 하버드를 비롯한 여러 유수의 연구 기관의 과학자들은 여러 차례 단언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성기는 바로 뇌라고 말입니다. 여성에게는 이 말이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들의 욕망은 단지 육체적 접촉에 의해서만 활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은 일상생활에서 사랑받고 갈망받고 안전하며 존중받는다는 느낌에서 비롯됩니다. 아침에 날카로운 비판 한마디, 저녁 식사 때의 무관심, 해결되지 않은 말다툼, 이 모든 것들은 저녁에 여러분이 아무리 섬세한 연인이 되더라도 여성의 욕망의 문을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성욕의 재래적입니다. 여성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하거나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그녀의 몸은 투쟁 또는 도피 상태에 놓이게 되며, 이는 결코 가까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저는 아내를 매우 사랑하는 한 남편이 모든 것을 정석대로 했던 부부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책을 읽고 비디오를 보고 마사지 기술을 배웠지만 아내는 여전히 냉담했습니다. 제가 아내와 단둘이 이야기했을 때 그녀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그는 좋은 사람이지만 우리는 하루 종일 자식 문제, 돈 문제 외에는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그는 오늘 제 기분이 어땠는지 절대 묻지 않고 칭찬 한마디도 해주지 않아요. 밤이 되면 그는 의무를 완벽하게 수행하지만 저는 마음이 텅 빈 것 같아요. 문제는 침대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의 나머지 열여섯 시간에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기술을 쓴 잠시 잊으라고 조언했습니다. 대신 매일 아내와 연결되기 위한 작은 일 한 가지를 하라고 말입니다. 하루 중간에 안부 문자를 보내거나 식사 후 먼저 설거지를 하거나 퇴근한 그녀를 꽉 안아주거나 혹은 그냥 앉아서 판단 없이 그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 말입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내가 일상에서 사랑받고 존중받는다고 느끼자 그녀는 침실에서 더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육체적 친밀감은 이제 정신적 친밀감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되었습니다. 아마 주님이 이해 전내야 합니다. 너무 복잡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것은 단지 진심 어린 관심일 뿐입니다. 전일에는 관계 직전 오지 십 분 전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날 아침 식사부터 이미 시작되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모든 것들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십시오. 이 나이대에는 많은 분들이 고혈압, 심혈관 질환, 당뇨병과 같은 건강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일부 혈압약이나 우울증 치료제는 발기 능력과 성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걱정을 의사와 나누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저희의 일이며 저희는 돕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둘째, 관찰하고 경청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세요. 오늘 내 기분은 어떤지, 에너지는 충분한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상대방에게 귀 기울이세요. 소통은 황금 열쇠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 좋아? 또는 어떤 기분이야? 와 같은 간단한 질문은 어떤 기술보다도 강력합니다. 숨소리, 소리, 몸짓, 언어와 같은 비언어적 신호를 관찰하십시오. 그것들은 언제 속도를 늦춰야 하고 언제 높여야 할지 알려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할 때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속적인 발기부전, 심각한 성욕 감퇴를 겪거나 부부관계에 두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균열이 있다면 비뇨기과 의사, 성치료사 또는 부부 상담 전문가를 찾는 것은 매우 강력하고 존중받을 만한 행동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과 파트너의 행복에 진정으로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나눈 후 아마 여러분은 빠른가 느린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결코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으셨을 겁니다. 그것은 A 또는 B 선택이 아닙니다. 가장 올바른 답은 바로 둘 다이면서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유연성, 이해, 소통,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결입니다. 여러분의 아내는 느림이든 빠름이든 프로그래밍된 대로 작동하는 기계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함께 탐험하고 모든 감정의 스펙트럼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인생의 동반자이자 연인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드렸던 대로 깊은 조화의 문을 열 수 있는 가장 큰 비밀을 밝혀드리겠습니다. 그 비밀은 비법 기술도 신비한 약초도 아닙니다. 그것은 단 하나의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호기심. 그렇습니다. 호기심입니다. 수년 동안 여러분 곁에 있었던 그 여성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세요. 그녀는 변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의 그녀의 몸, 마음, 욕망은 삼십 대와는 크게 다릅니다. 여러분이 그녀에 대해 있게 모든 것을 안다고 가정하는 대신 매일 새로운 호기심으로 그녀에게 다가가세요. 오늘 무엇이 그녀를 웃게 하는지 궁금해하세요. 어디를 가볍게 만지면 그녀가 전율을 느낄지 궁금해하세요. 그녀의 꿈, 내밀한 두려움에 대해 궁금해하세요. 어제나 작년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 그녀가 빠른 것을 좋아하는지 느린 것을 좋아하는지 궁금해하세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호기심을 가질 때 여러분은 듣기 시작할 것입니다. 들을 때 여러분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해하게 될 때 여러분의 모든 행동은 빠르든 느리든 사랑과 존중에서 우러나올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한 여성을 가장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민감하지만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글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 친구들에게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매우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 함께 남성들이 편견 없이 자신의 건강과 행복에 대해 솔직하게 토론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갑시다. 기억하십시오. 나이는 끝이 아니라 더 깊고 의미 있는 차원에서 친밀감을 탐험할 새로운 기회로 가득 찬 새로운 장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충만한 애정생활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